14일 동안 설탕을 끊으면 진짜 벌어지는 일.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밥은 제대로 먹었는데 금방 또 달콤한 게 땡기고 점심 먹고 나면 이유 없이 피곤해서 하품이 계속 나오고 거울 속 내 얼굴이 늘 부어 보이고 배는 꼭 풍선처럼 빵빵해 보이는 느낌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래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 모든 변화의 뒤에는 조용히 몸을 흔들어 놓는 공통의 범인이 있습니다. 바로 설탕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단 14일, 딱 2주만 설탕을 줄여도 몸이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설탕을 끊으면 몸에서 실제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설탕을 끊은 첫날부터 우리 몸은 약간의 혼란을 느낍니다. 평소에 늘 당이 떨어졌다고 착각하며 설탕을 찾던 몸이 갑자기 연료가 없는데 라고 말하는 것처럼 반응합니다. 이것을 자동차에 비유하면 항상 휘발유만 넣던 차에 갑자기 전기 충전을 하기 시작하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차가 잠깐 덜덜 떨듯이 우리 몸도 초반엔 약간의 피곤함이나 단 음식 생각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견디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3일 정도 지나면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하면서 가짜 배고픔이 사라집니다. 우리가 배가 고픈 줄 알았던 대부분의 순간은 사실 혈당 롤러코스터 때문에 생기는 착각입니다. 설탕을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고 몸은 그걸 잡으려고 인슐린을 확 쏟아내서 혈당이 다시 확 떨어집니다. 이 급격한 변화가 배고프다, 뭐라도 먹어라라는 신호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설탕을 끊으면 이 롤러코스터가 멈추고 마치 파도가 잔잔해지듯 몸이 고요해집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식욕이 줄어들고 배가 덜 고파집니다. 그리고 일주일 차에 들어서면 겉에서 보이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기에 얼굴 부기가 빠졌어요, 바지가 헐렁해졌어요 라고 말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설탕은 우리 몸의 글리코겐이라는 연료와 함께 물을 잔뜩 묶어두는데 설탕을 줄이면 그 물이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풍선에 바람을 빼듯이 몸이 가볍게 변합니다. 실제로 일주 만에 1에서 3kg이 가볍게 빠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이 지방만 빠지는 건 아니지만 몸이 정리되는 첫 단계라고 보면 됩니다. 10일 정도가 되면 여러분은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떤 분들은 생각이 또렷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전보다 쉽습니다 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설탕을 줄이면 뇌는 훨씬 안정적인 연료인 케톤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이 케톤은 뇌를 차분하게 깨워주는 연료 같은 존재입니다. 마치 오래된 형광등을 LED로 바꾼 듯 이전보다 더 밝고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드디어 14일이 되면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우리 몸속 깊은 곳에 염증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덜 뻐근하고 식후에 더부룩함이 줄어들고 가끔 느끼던 묘한 두통도 줄어듭니다. 또 간이 설탕 때문에 쌓아두었던 지방을 꺼내 쓰기 시작해서 지방간이 서서히 좋아집니다. 복부 둘레가 줄어드는 것도 이 시기부터 더 확실히 나타납니다. 게다가 설탕을 줄이면 피부도 놀랍게 달라집니다. 여드름이 줄어들고 칙칙하던 피부가 맑아지고 윤기까지 살아납니다. 호르몬이 안정되기 때문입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많은 분들이 이쯤 되면 이제 달달한 걸 예전만큼 찾지 않아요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설탕 중독에서 자유로워지는 순간입니다. 처음엔 먹고 싶어도 참는 것이었지만 2주가 지나면 굳이 먹고 싶지 않은 것으로 바뀝니다. 몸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14일은 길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기간 동안 몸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변화를 보여줍니다. 배가 편안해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피부가 좋아지고 기분까지 안정됩니다. 마치 집안을 대청소하듯 몸이 스스로를 정리하고 건강한 방향으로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조심스럽게 제안드립니다. 오늘 저녁부터 단 14일만 설탕을 줄여보면 어떨까요? 결과는 몸이 가장 정확하게 알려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한 100세를 누리시기를 응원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